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반려인 여러분들, 눈맞춤 동물교감 상담소 개릴라 상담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상담을 할 곳은 춘천에 있는 퍼피쿵이라는 애견 카페입니다. 오늘 이곳을 오게 된 이유는요, 제가 좀 도와드리고 있는 유기견 후원 단체의 WAA라는 곳이 있는데요. With All Animals라는 단체입니다. 이곳에서 입양하신 분들의 모임이 있어서 제가 조그맣게라도 도와드릴까 해서 왔습니다. 입양을 하신 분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입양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경우에 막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요 라고 질문하신 분들 중에 간혹 가다가 저희는 좀 싸고 괜찮은 애를 얻고자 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찾으시는 곳의 대부분은 펫샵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이 대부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 펫샵에 들어온 강아지들은 대부분 강아지 공장, 일명 강아지 공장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데리고 오게 되는 것이죠. 작고 귀여워 보이긴 하지만 이 아이들이 갖고 있는 문제 행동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사람을 비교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사람끼리도 서로 결혼을 할 때 상견례를 하면서 부모, 그 사람의 부모를 보기도 하고, 아니면 또 친구들을 이야기할 때 그 집의 가풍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유전적으로 갖고 있고 자라온 환경에서 어떻게 자라왔는지가 이 아이의 성격 형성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기견 보호센터 아니면 펫샵 이런 곳에서 데리고 오는 것도 참 좋지만 제일 좋은 것은 부모견이 어떤지를 보고 데리고 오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현실적으로 전문 브리더들이 많지 않고 가정 분양을 하는 것도 많지 않기 때문에 가정견을 데리고 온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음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은 펫샵보다는 이런 유기견 보호단체로부터 임시 보호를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임시 보호를 하는 것은 그냥 바로 입양해서 내가 오늘서부터 우리 아이를 키우겠습니다가 아니라요.
내가 2달, 3달, 6달 일정 기간을 데리고 있어 보면서 아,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우리 가정에 잘 맞는지 파악을 끝낸 다음에, 그 다음에도 내가 얘를 데리고 같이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 입양을 하셔도 되는데, 같이 살아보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변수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강아지 키우기가 너무 힘듭니다 했을 경우에는 이제 파양이 아니라 원래 돌려보내는 거죠. 원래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파양보다는 그래도 조금 낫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아이가 보호자가 한번 바뀌었다는 것은 아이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똑같을 수 있어요. 네. 하지만 무조건 데리고 와서 키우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길거리에 버려지는 파양보다는 낫기 때문에, 다시 돌아갈 곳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추천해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입양하실 때 가장 좋은 것은 부모견을 먼저 보시고 데려오셔야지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유전적인 질병, 정신적 아니면 행동학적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고 데려온 것이 제일 좋으시고요. 그것이 조금 힘드시다면 근처에 있는 유기견 보호단체에 가셔서 그 아이를 몇 번 만나보시고 나서 아, 내가 얘와 좀 몇 달 살아보겠습니다 라고 결정하셔서 데리고 오신 다음에 이 아이에 대해서 잘 알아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데리고 와서 함께 하다 보면요, 정말 예상치 못한 아이 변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일단은 제일 많이 하시는 게 털이 이렇게 많이 빠질 줄 몰랐어요. 그리고 TV를 보면 애들이 대소변을 배변패드에 잘 가리는데 얘는 도저히 못 가려요. 짖는 게 너무 심해요. 이 세 가지 정도가 잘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일 겁니다. 어느 정도는 예상하셨어요. 근데 키우다 보면 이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 알아보시고 마음의 준비를 하시기 위해서 근처에 있는 유기견 보호센터에 연락을 해보시고 거기서 임시보호를 하신 다음에 결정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